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뉴스 전해주십시오. 삼칠삼일 님 홀로 운전 중인데 귀에 쏙쏙 들리는 뉴스 감사합니다.
짠. 짠.
안녕하세요, 임교수입니다. 어려우시죠? 그렇다고 이 좋은 계절을 마다할 수야 없. 아침 저녁 쌀쌀할 때마다, 가볍고 부드러운 옷이 필요할 때마다.
오랜만에 포장마차 왔어요.
그러면 하나의 열 네 시간 열다섯 오늘 확진 판정이 최근에 확진 판정
자기 것만 자기 것만 분류하게 되면 두세 시간밖에 안 주는데
예. 방법은 분류 작업을 하는 별도의 말씀하신 해야 되는 문제인데 이걸
영업이익이 두 배, 세 배 이상의 영업이익을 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들이 보기엔 천문학적인 이 그 수익을 내고 있으면 지금이 그 분류 인력을 투입을 해서 그 비용으로 어, 이 문제를 근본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좋은 시기인데 왜 이런 걸 안, 안 하냐. 오히려 그 회사들은 앉아서 돈을 벌고 우리는 지금 과도하는 상황인데 이렇게
했었잖아요.
네.
그때 이제 중재하던 정부가 투입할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네.
근데 그 이후에 지금 사망하신 분이
회사들이 신고를 다시 얘기한 거예요. 결국에는 얼마를 투입해서. 그래서 사실상 정부가 구체적으로 어떻게 투입되는지 모르는 거예요. 모르는 거고, 그 요번에 돌아가신 분 같은 경우에는 어, 분리인력
예. 하셨으면 이게 산업재해 아닙니까 기본적으로?
네.
근데 산재
산재보험을 가입할 수 있도록
어, 고맙다. 그냥 배고파가지고 여기 포장마차 와서 떡볶이랑 순대 먹고 있어. 상담실에서 놀았어? 응. 어. 왜?
단도일보다 김현욱입니다.
응,
누군가에겐 하루의 끝, 또 다른 누군가에겐 하루의 시작.
응.
그 사이에서 오늘도
알렸어. 응. 우리 사람 나가면 그러거든?
반드시 알아야 할 경제 이슈를 쉽게 풀어주는 배달의 네, 오늘 보시면서 위원장님과 그 전화 인터뷰 하셨는데 우리가
그리고, 응, 응.
날라다니고 거꾸로 날라다니고 하지만
생명이지.
일정 정도
왜?
예,
응. 또 얻었어. 월세로.
과감하게
줄 수순으로.
안주 준비해놓고.
나쁘지 않을 때 준비하는 것이야말로 지금 필요한
짠.
여기서 겁나 가까워.
이게 내용이 증세를 하자는 내용이기 때문에 예.
응.
쉽기가 지금 정치권에서는 받아들이기 네,
이 옆집은 오늘만 쉬시는 거예요?
응. 왜 옆집이 장거리야?
아니야, 그게 아니라 어디 안 좋으신가 해가지고.
어, 아니야.
아니죠?
내가 아까 다 펴줬다.
<laughs>
싹 펴줬어. 그랬더니 안 나오는 거야.
안 나오신대요?
그래서 할머니잖아.
네, 그래서.
그래서 내가 전화해봤더니 안 나온대. 그리고
네.
아이고, 아니, 아니야, 한 일주일에 한 번은 쉬고 해요. 네, 그래요.
우동이 많이 나가요? 아니면 잔치국수가 많이 나가요?
그게 비슷해. 국수가 더, 어, 국수가 더 많이.
비슷해요?
그 면발 차이야. 젊은 사람들은 우동 좋아하고 노인들은 국수를 좋아하고.
그럼 저는 잔치국수 주세요.
잔치국수, 어.
네.
그게 부드러워서 맛있어.
네.
하셨나 했더니 염색하셨네. 사촌 커버가 이렇게 이쁜 컬러로 가능해? 무슨 염색약으로 했어?
많이 주신 거 아니에요?
어?
많이 주신 거 같은데?
아니죠.
맛있겠다.
그래서 두 번 찍고 할머니 내가 딱 펴놨다? 근데 안 나오는 거야. 나온다 그러더니. 네. 음, 이렇게 잠만 자고 있지야. 음, 내 또 깨우지 마. 그래서, 아이고, 예진 아빠 내일부터 출근하겠네. 음, 그만해. 와, 또 많이 쉬었다. 이. 어, 손이라서.
아이고. 다섯 시 반에?
밥을 어- 어떤 맛으로 먹을 거면
간식은 뭘 주냐?
애써 그렇게 이미 뭐야 근데 걔가 팬이 많잖아. 그냥 습관이 된 거지. 나 이런 넘어가면 알겠지. 근데 이게 내가 직접 딱 그러니까 진짜 걔는
찹쌀 살려고요.
딱
찹쌀 맞죠?
어, 내가 말했잖아.
예, 예.
근데
그래서, 아니, 아까 친구가 전화 왔는데 찹쌀이 없다고 그러길래.
내 제 성격 주면은 점점 얘는 늘어서 안 하거든.
예. 어, 이거 어떻게 문자로 주소 찍어 드리면 되나요?
쟤는 이 주.
예. 응. 내가, 내가 붙일까, 언니가 붙일까, 그러고. 아, 저 계좌번호를 또 알아야지. 이 아저씨가 계좌번호도 안 줘가지고.
반지라고
아, 알았어.
마을 사람들 고향 원래 나가거나 아니면 이런 사람들 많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이제 분양은 저기 안 나갈까봐 어, 안 팔고 십일 십일 날 아빠랑 지는 지까지 입만 이러고 이러고
네. 작년에 안 팔아줬더니, 안 그래도 내가 작년에 안 팔아줬더니, 그러니까. 그래, 걔는 안 산대. <laughs> 비싸다고. 어. 그러니까 원래 택배비는 다 그거 되고, 아니, 근데 사, 음, 붙여야 싹 올려준다는데? 어. 작년에는 그냥 붙여주면 돼. 붙이고 그 속에다 계좌번호 넣어주지 않아.
막장, 막장.
오히려 지하철이 빨라. 나 에스알티랑 이천 원 아,
자기 회원이잖아.
케이티엑스가 오히려 더 공급도 아니고.
저 계산할게요.
네.
이만 원 맞나?
딱 이만 원이네.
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공중살인자는 두 명을 위하여 공식을 제공하고 국민건강보험공단
이쁘죠? 아, 한강 진짜 예쁘다. 빨리 먹고 이제 저는 집으로 갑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